오늘 오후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삼십 장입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은 구약성경 삼백칠십일 페이지에 있고요. 일 절에서부터 이십 절. 오늘 본문 내용은요, 지난주에 어떤 그 다윗의 내용과 이어지는 스토리입니다. 다윗이 블레셋 진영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무사하게 싸움에 참전하지 않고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사흘길에 걸려서 고향으로, 그 고향이 아니라 자기의 거주지역 시글락으로, 사글락으로 돌아와 봤더니 그 사이에 아말렉 사람들이 쳐들어와 갖고 오늘 이 절에 보면요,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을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걷더라. 여자들을 나이에 상관없이 다 끌고 갔고요. 그 살던 그 거주지를 다 불태우고 또한 모든 그 가축들을 다 약탈해서 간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표현으로 하면 빈집털이를 당한 거죠. 완전히. 그러니까 다윗을 비롯해서 그 육백 명의 사람들이 와갖고 허탈한 거예요. 내 집은 다 불살라져 있고 내 가족은 다 붙잡혀갖고 모든 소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밤새 통곡해서 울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어느 정도까지 통곡했다고 웁니까? 울 기력이 없을 정도로 소리를 높여서 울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다윗과 그 육백 명의 입장에 한번 대보세요. 블레셋 진영에서 야, 이거 싸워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얼마나 그, 그 고민이었고 더군다나 얼마나 긴장입니까? 여기서 만약에 다윗이 말 한마디 잘못하면 자기들은 거기서 죽는 거예요, 그냥. 그죠? 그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야, 이제 살았다고 그래도 그래도 얼마나 그래도 야, 빨리 집에 가서 쉬어야지 하고 왔는데 와봤더니 집은 완전히 그냥 불타 없어지고 남은 게 없으니까 그 사람들이 응? 비참한 거죠. 그 마음이 그냥 통곡을 한 거예요. 밤새 그냥 더 이상 우리 그, 우리 이제 너무 울면 나중에 눈물도 안 나고 소리도 안 나고 그냥 컥컥 되잖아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들의 그 분노가 누구에게 향합니까? 다윗에게 향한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면 그래서 다윗을 돌로 치려고 그들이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때 다윗은요, 그 큰 위기에서 하나님을 더욱 굳게 의지합니다. 그가 블레셋에 망명했을 때는 사울왕이 자기를 팔 년에서 십 년 동안 집요하게 쫓아다니는 가운데 두려움에 떨었고 이제는 치가 떨어서 그 생활이 지겨워서 블레셋에 망명을 했어요. 하나님이 늘 자기와 함께 하셨지만 그는 그 두려움 속에서 그때는 잘못된 선택을 했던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자신을 블레셋의 이 진영 안에서 어떻게 구원해 주셨는지, 자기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지 다시 경험하고 나서는요, 다시 옛날의 다윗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던 다윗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육백 명의 그 군사들이 자신을 돌로 치러 갔을 때도 다윗은 담대했습니다. 오히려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고요, 더욱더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그의 믿음이 회복된 것입니다.
이 다윗의 모습은요, 오늘 우리가 오전에 살펴봤던 사울왕의 모습과 너무나도 대조되는 모습이죠. 그는 그 위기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이 믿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더욱 심지를, 마음을 굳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에봇을 가져오라고 말합니다. 이 에봇은 뭐냐면요, 제사장들이 입는 의복이었는데요, 하나님의 계시를 들을 때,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 사용되었던 의복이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에게 묻습니다. 하나님, 제가 그 아말렉 군대를 쫓아가면 따라잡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다윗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군대를 따라잡고 도로 찾아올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다윗이 자신과 함께했던 군사 육백 명을 끌고 이제는 그 아말렉 군대를 쫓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부솔 시내가에 이르렀을 때 그 육백 명 중에서 이백 명이 퍼져버린 거, 아유, 난 더 이상 못 쫓아가겠어. 낙오된 것입니다. 여러분, 육백 명에서 이백 명이면 <laughs> 삼분의 일이죠. 전쟁을 앞둔 <laughs> 상황에서 삼분의 일이 나자빠졌어. 여러분, 단순히 인원이 삼분의 일로 줄은 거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기가 얼마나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한두 명만 응? 이탈돼도 <coughs> 사기가 떨어질 판인데 삼분의 일이 나자빠졌으니까요. 다윗이 그 낙오된 이백 명을 부솔 시내가에 놔둡니다. 그리고 사백 명만 데리고 쫓아갑니다. 꼭 가다 보니까 또 들판에 한 사람이 쓰러져 있습니다. 죽어가고 있어요. 그를 구출해서 그에게 음식을 주고 물을 먹이고 그를 살립니다. 그러고 나서 보니까 그는 애굽 소년이었는데 자신들을 쳐들어왔던 아말렉 사람의 종이었습니다. 그가 다윗이 그에게 얘기합니다. 우리를 그, 그 군대에게 인도해 줄 수 있냐고 물어보니까 그 소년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맹세코 나를 해하지도 않고 내 종이, 내 주인에게 나를 넘기지 않겠다 그러면 내가 당신들을 인도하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윗은 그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그 소년의 이끌림에 따라서 그들이 아말렉 군대가 있는 곳으로 갑니다. 가봤더니 그곳에는요, 그들은 승리에 취해갖고 잔치를 벌이고 있었어요. 다윗과 그 사백 명이 그들을 습격합니다. 공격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윗은 대승을 거두고요, 약탈당했던 모든 물건과 가축들 그리고 모든 사람을 되찾아서 돌아옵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는 그 낙오되었던 부솔 시내가 있던 그 이백 명과 함께 그 전리품을 같이 똑같이 나눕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을요, 우리가 은혜라는 그 타이틀을 갖고 한번 같이 나눠보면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평생을 하나님을 바라보며 신앙생활을 했던 다윗을 하나님은 끝까지 책임져 주셨습니다. 그를 블레셋의 진영에서 무사히 빠져나오게 하셨고요. 그가 없는 동안 비록 그의 거주지가 불살라지고 약탈을 당했지만요. 여러분 이 절에 보면 참 하나님의 은혜인 게 뭐냐면 한 사람도 죽임을 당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그 당시 생각을 해보십시오. 약육강식의 시대, 힘으로 모든 것을, 법치주의가 아닙니다. 여러분 쳐들어갔으면요, 사람을 하나도 죽이지 않는다? 여러분 그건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여러분 다윗이 블레셋 살 때 어떻게 했습니까? 그런 그 주변 고을을 이방 민족을 쳐들어가서 남녀노소 다 죽였잖아요. 그런 시대입니다. 다윗조차도 그렇게 했던 그 시대인데 이방 사람들, 이방 군대 아말렉 사람들이 와갖고 한 사람도 죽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죠. 여러분 만약에 생각을 해보세요. 그, 육, 그 거기에 있던 사람들은 그 다윗을 따르던 군사 육백 명의 가족들이잖아요. 만약에 왔는데 누구는 죽, 누구의 가족은 죽었고 누구의 가족은 죽지 않았어. 여러분 하나로 뭉쳐졌던 마음이 갈라질까요? 갈라지지 않을까요? 갈라지지 않습니다. 응? 남은 사람들 찾아왔다 하더라도 거기서 죽은 사람들은 다윗을 원망하는 마음이 없었겠습니까? 하나 되지 못했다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한 사람도 죽지 않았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에, 다윗은요, 에봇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질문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의 뜻을 물은 것은 무엇입니까? 정확한 질문이 뭐예요? 하나님, 우리가 아말렉 군대를 추격하면 따로 따라잡을 수 있겠습니까? 묻죠. 그러면 하나님, 우리의 상식대로 하나님 대답은 어, 따라잡을 수 있어 없어. 여기서 끝나면 되는 거잖아요. 야, 있다 없다. 그죠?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까지 얘기합니까? 빼앗긴 것을 도로 찾을 수 있을 것이라는, 다윗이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하나님은 알려주셨습니다. 다윗에게 약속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말렉 군대를 발견하고 그들을 공격했을 때 사백 명의 인원으로 대승을 거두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은 다윗의 관점입니다. 두려움으로 인해 블레셋으로 망명하고 점점점 이방 사람화 돼가던 자신을 하나님은 변함없이 지켜주시고 함께하심을 깨달은 다윗은 이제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돌아왔을 때 모든 것이 약탈당하고 가족은 포로로 끌려가고 그의 부하들은 슬픔에 지쳐서 자신을 죽이려고 할 때 다윗은 이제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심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더욱더 믿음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을 더 의지했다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여러분, 노략한 아말렉 군대를 다윗이 쫓아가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까? 당연하지 않은 일입니까? 당연한 일이죠. 어? 여러분, 도둑이 와서 여러분 물건 가져가면 여러분 도둑, 도둑 잡으러 안 쫓아갑니까? 그냥 에휴 잃어버렸네 그러고 맙니까? 아니잖아요. 당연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다윗은요, 그 당연한 것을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뭐 어렵고 복잡하고 물은 게 아니에요. 마땅히 해야 할 일이었지만 그는 하나님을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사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물은 것입니다. 하나님, 따라갈까요? 따라가면 잡을 수 있을까요? 그는 이제는 자신의 경험과 지략으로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결단한 다윗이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그 은혜에 그는 감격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는 마땅히 당연히 그냥 해도 전혀 문제가 없는 일을 그는 하나님께 먼저 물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이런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이런 결단이 필요합니다. 내가 해도 됩니다. 늘 해왔던 일입니다. 하지만 내가 정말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그 은혜로 사는 사람이라면, 그 은혜가 내 안에 있음을 내가 하나님께 감사한다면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해달라고. 여러분, 우리 그 은혜 찬양 가운데 뭐가 있습니까? 보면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당연히 그냥 주어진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식사 기도를 왜 합니까? 하나님이 주셨음을 감사하는 거잖아요. 은혜 받은 자는요, 하나님께 반드시 감사하게 됩니다. 내 입에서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점점점 사라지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점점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서 떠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돌이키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은혜를 나누는 삶입니다. 추격을 하던 군사 삼분의 일이 낙오합니다. 전쟁 중에 낙오한 사람은요, 남은 사람에게 큰 정신적인 데미지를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그 전쟁 영화도 보면 어떻습니까? 응? 앞으로 돌격했는데 돌격하지 않고 뒤처지거나 도망가는 사람은 그 사령관이 어떻게 합니까? 총으로 쏴 죽이잖아요. 응? 전쟁에는 그런 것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근데 다윗은 그 이백 명을 그곳에 그냥 머무르도록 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침략을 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것을, 내 가족을, 내 물건을 약탈해 간 자들을 쫓아가면서도 다윗은요, 들에서 죽어가는 그 한 사람을 그냥 지나가지 않았어요.
그는 주인이 사 일 전에 병들어서 버리고 간 종이었습니다. 타 죽어가는 사람이었어요. 더군다나 자신과 같은 유대인도 아니었습니다. 이방 민족이었어요. 애굽 소년이었다고 성경은 나옵니다. 다윗은 그를 긍휼히 여겼습니다. 그에게 먹을 것을 주고 음식을 주고 그를 돌봐주었습니다. 병들었던 그를 치료해줄 때 그는 살아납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 사람으로 인하여서 다윗은 헤매지 않고 자신들을 쫓아왔던 자들이 어디로 가는지 알게 되고요. 승리하지 않습니까? 자, 다윗이 그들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고 모든 물건들을 다 되찾아갖고 돌아옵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돌아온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부솔 시내가에서 남아있던 그 이백 명과 함께 그것을 나눕니다. 오늘 본문의 뒷부분에 보면요, 그 다윗과 함께했던 사백 명 중에 일부 사람들이 그것에 대한 불만을 가져요. 아니, 우리가, 우리가 피 터지게 쫓아가서 싸우고 우리가 응? 고생고생해서 싸웠는데, 그래갖고 되찾아왔는데, 아니 쟤네들하고 왜 나누어? 쟤네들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그냥 쟤네들 주지 마세요. 이런 거예요. 여러분이 사백 명이었다면, 제가 사백 명이었다면 여러분 솔직히 우리 마음에 그런 마음 안 들었을까요? 아, 고생은 내가 다 했는데, 아, 얘네들 그냥 여기 있었는데. 근데 여러분, 다윗은요, 같이 나눕니다. 그 육백 명을 똑같이 분배합니다. 왜 그럴 수 있었을까요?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은혜 받은 자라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요. 자신들이 쫓아가고 모든 것을 되찾아오는 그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었음을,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을 그는 인정하고 그것을 절실히 알았기 때문에 그는 욕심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는 거저받은 것이기 때문에 나눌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니시면 되찾아올 수 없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는 모든 사람과 나눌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받은 사람입니다. 내가 잘나서 뭔가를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내가 무엇을 잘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나를 사랑해서 하나님이 그저 주신 것입니다. 오늘 다윗의 모습은요, 그 은혜 받은 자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은혜 받은 자는요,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당연한 것도 그는 하나님께 묻습니다. 내 맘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정의임을, 가장 중요한 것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이웃과 나눕니다.
나누는 삶을 삽니다. 나만을 위해 챙겨두지 않습니다. 여러분, 블레셋 망명생활의 다윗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그가 이방 민족을 쳐들어가서 노략하고 그들을 남겨 자신의 비밀을 지키기 위해 다 죽이고 블레셋 왕에게 공물을 바치고도 남아갖고 쌓였잖아요. 나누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는 나눕니다. 은혜 받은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자신에게 어떻게 임했는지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이런 삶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받은 은혜, 내 삶의 그 어떤 거 하나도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셨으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것은 있지 않습니다. 받은 것을 감사하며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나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